네, 안녕하세요. 렛츠고 라이딩 조윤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보라입니다.
네, 보라씨 오늘 우리 어디 나와 있죠?
저희 지금 강원도에 왔습니다. 그런데 언니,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laughs> 네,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얼마 전에 제가 이쪽에서 행사를 해가지고 선수들이 여기를 타는 걸 봤어요. 근데 굉장히 코스가 예쁘길래 우리 다음번엔 강원도로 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비가 올 줄은 몰랐습니다.
네.
<laughs>
네. 처음인데 정말 떨리고 큰일 났네요, 언니.
비 올 때 타봤어요?
아니요.
사실 저도 비 오면 안 타거든요.
네.
위험하기도 하고 비 오면 축축하고 하니까 싫어서 안 타는데 비 오는 첫 라이딩을 강원도에서 하게 된 걸 축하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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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파이팅. 네.
그래도 시간 내서 나왔고 촬영하기로 했으니까 오늘 비가 좀 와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중 라이딩에 대해 조금 배워볼게요.
배우기 싫은데.
<laughs> 네.
<laughs> 그래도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하고 시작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Let's go riding!
Let's go 라이딩!
오, 야, 너 많이 좋아졌다. 근데 하이라이트가 진짜 하이라이트야.
네. 아, 정말요?
<laughs> 기본적으로 령을 끼고 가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코스입니다. 와, 진짜 경사 세고.
지금도. <laughs> 와, 당목령.
오, 야, 우리 되게 빠른데? <laughs> 와. 자, 브레이크 한번 싹 잡아봐. 원래대로 느껴봐. 조금 밀리지?
네.
근데 아예 안 잡히진 않거든?
네.
그러니까 천천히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네.
갑시다.
네.
눈물처럼 비가 온다.
아니, 이건 지금 눈물인지 빈지 뭔지 모르겠어요.
내 눈물이 흘러.
<laughs>
<laughs>
와, 이렇게 가니까 더 정면으로 맞네요.
오늘 코스는요, 강릉에서 정선까지 쭉 자전거를 타고 넘어가는 코스인데요. 사실 강릉에서 정선을 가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대관령, 삽담령, 닭목령 어디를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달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령을 끼고 가는 난이도가 조금 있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차도 별로 없고요. 경치도 좋고 산속을 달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마음 편히 투어를 다닐 수 있는 코스고요. 이제 가을이기 때문에 단풍도 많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코스로 투어를 많이 오시는 코스입니다.
보라야, 비 올 때 라이딩 안 해봤지?
네. 네. 이렇게 제대로 타는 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나도 자전거를 타다가 비가 오면은 집에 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왔는데 아침에 비 오면 안 나가거든.
네. 네.
근데 뭐 오늘은 뭐 이렇게 왔는데 비가 오니까 뭐 어쩔 수 없어서 이제 오는 건데 비 올 때는 주의할 게 생각보다 너무 많아.
맞아요. 네. 네.
진짜.
지금 벌써 몸으로 느낀 게 하나 있어요.
뭔데?
브레이크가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비 올 때는 제동력이 차랑 똑같아.
네.
브레이크가 많이 밀려.
네.
특히나 카본 바퀴 쓰시는 분들은 비 오는 날 브레이크 제동거리가 훨씬 이렇게 길어지니까 조심하셔야 돼.
네. 네. 제가 쭉 이렇게 밀리면 언젠간 멈추긴 하는 거죠?
<laughs> 되게 무섭게 얘기하는구나.
<laughs> 네.
그래서 자동차도 왜 브레이크가 시스템이 이렇게 뛰었다 뗐다 이렇게 뭐라고 자동으로 이렇게 한 번에 쭉 잡는 게 아니고 그걸 끊어 잡게 되어 있거든.
네. 네. 네.
자전거도 마찬가지야.
네.
그래서 원래 그냥 꾹 잡아서 그 브레이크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놨다 놨다 하면서 브레이크를 이렇게 조절하는 게 훨씬 안전하다고 나와 있어.
네. 네.
근데 사실 비 올 때는 뭐 워낙에 다 위험하니까 일단은 천천히 라이딩을 하고 노면 잘 보고 바닥 같은데.
네. 네. 근데 비가 와서 그런지 돌 같은 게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비 오는 날은 펑크도 훨씬 많이 나. 왜냐면은 빗물에 토사물들이나 흙들이 이렇게 도로로 쓸려 나온단 말이야.
네.
그래서 그런 거 밟으면은 펑크도 잘 나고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조심해야 될 게 계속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와!
<laughs>
비가 내리는 날은 사실 주의할 게 너무 많아요. 기본적으로 노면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라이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원리는 차와 같아요. 브레이크 제동이 길어지고 브레이크가 잘 안 잡히게 될 것이고, 조향 같은 경우도 조그마한 힘에도 자칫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감속 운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도로에 이물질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비로 인해서 토사가 내려온다던가 가장자리에 있던 돌멩이들이 도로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노면을 항상 잘 주시를 하시고 뾰족뾰족한 거나 이런 미끌미끌한 것들을 잘 피해서 라이딩을 하셔야 되고요. 도로에 보시면은 선이 있어요. 노란 선, 하얀 선, 우리가 다니는 선들이 비가 오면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그런 선들은 밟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아주 조그만 단차에도 비가 오면은 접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미끌려서 굉장히 쉽게 넘어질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주시고요. 되게 많죠. <laughs> 그리고 오르막을 올라갈 때도 댄싱을 치다가 미끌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비가 오는 날에는 조금 조심을 하고 타시는 거를 항상 생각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물 완전 튀어. 보라야, 비 오니까 많이 춥지?
언니, 저 감기 걸릴 것 같아요.
난 네가 튀기는 물을 다 막고 있어.
아, 어떡해, 어떡해. 제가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가면 더 튀어.
아, 그럼 천천히 갈게요.
<laughs> 물이 없는 데로 가줘.
네네, 알겠어요.
<laughs>
천천히 물이 없는 대로 갈게요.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뒷사람이 물을 다 맞겠네요?
그치. 그래서 우중 라이딩에서는 막 우스갯소리로 입 벌리고 있으면 물 안 먹어도 된다고 그러는데,
네. 아, 네. 언니, 저희 여기로 가면은 당목령 나오는 거예요?
<laughs> 얘기 듣고 왔구나.
<laughs> 네.
얼마 전 대회에서 선수들이 그렇게 죽어나갔다던 당목령인데, 사실 당목령이 조금 어려운 오르막이긴 해도 경치가 정말 좋아, 거기가.
아, 네. 네.
그래서 투어 같은 거 다닐 적에 천천히 샤방샤방 올라가면 굉장히 좋은 코스거든.
네. 네. 근데 제가 사진으로 봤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길도 정말 예뻐. 그리고 우리가 보통 투어로 다니는 코스들은 옛날 도로 구길이라서 지금은 다 옆에 고속화 그 자동차 전용 도로가 뚫렸어.
네. 네.
그래서 차가 좀 많이 없는 편이기도 하고.
아. 아.
그리고 보라야, 지금부터 올라간다 계속.
네? <laughs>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laughs> 아, 시작은 아닌데 이게 강원도잖아.
네. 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산입니다 이런 게 없이 계속 조금 조금 올라가.
네. 그 무섭다던 은은하게 올라가는 길인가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은은하게 올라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계속 올라가서 당목령 정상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당목령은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래도 6, 7km가 나와.
네. 네.
여기서부터 꽤 길어.
네.
본격 uphill은 짧은데 이 아래에서부터 굉장히 꾸준하게 올라가거든.
네. 네.
근데 내리막이 한 500m밖에 없어.
네? 그리고 또 언덕이 나타나나요?
<laughs> 내리막이 한 500m밖에 없어.
그런데 약간 은은한 uphill이 맞는 게 약간 더운 것 같아요, 언니.
<laughs>
<laughs> 그새 추위가 살짝 사라졌어요.
아, 꽤 올라가 이렇게 계속.
아, 정말요? 지금도 많이 온 것 같은데 저희 저번 주에 오늘은 평지로 타기로 하셨던 거 아니셨나요?
약속은 하지 않았어. <laughs> 그냥 말만 했을 뿐이야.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오늘도 이렇게 되다니.
뭔가 느껴지지 않아? 약간 산으로 올라가는 듯한 그런 기분?
네. 그리고 여기 오다 보니까 저 저번에 대관령에서 대회했던 행사 코스도 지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대관령이고 왼쪽으로 오면 그 당목령이 나와.
네, 맞아요. 아, 네.
강릉은 되게 괜찮은 게 이미 태백산맥을 넘어서 이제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나가려면은 무조건 산을 넘어야 돼.
보라야, 우리 이제 닭목령 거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만 남았어.
아, 정말요?
지금도 힘들었지?
<laughs> 네.
근데 하이라이트가 진짜 하이라이트야.
네. 아, 정말요?
<laughs>
닭목령 사진으로밖에 안 봐서.
그럼 그거 사진에 나온 하이라이트.
아, 근데 언니, 지금요, 입김 나와요.
어우. <laughs> 아, 아무리 20도라고 해도 비가 오고 해발이 높은 산에 올라가면 온도가 뚝뚝 떨어져.
<laughs> 네. 네. 확실히 높으니까 하늘이랑 맞닿아서 그런가?
그 비 올 때 습해서 호흡도 잘 안 된다.
저 지금 호흡이 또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왜 이렇게 바로바로.
보라야, 앞에 보이니?
아, 이제 시작하는 건가요, 언니?
그 하이라이트가 이제 막 펼쳐질 거야.
아, 힘들다.
자,
이제 첫 코너예요? 밖에서 안으로 가야겠죠?
자, 뒤쪽으로 오는 차는 없으니까 크게 한번 돌아봅시다.
네. 네.
가보세요.
네.
안쪽에 코너 보여?
아, 네, 봐버렸어요.
<laughs>
아,
으짜.
아, 와.
와, 괜찮아요.
코너를 돌 때요, 언니. 저는 좁은 코너를 못 도는데 시선을 봐야 된다고 하던데.
그치, 항상 자전거는 가는 쪽에 먼 시선을 봐야 돼.
네.
당장 내 바퀴 앞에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오른쪽을 넘어갈 적에는 나가는 곳, 길에 나가는 방향으로 시선을 봐야 돼.
네. 네.
와, 씨, 춥고 경사 세고.
지금도. <laughs> 와, 닭목령. 그러면
그리고 비가 올 때는 노면이 미끄러워서 이렇게 급경사에서 댄싱 치면은 바퀴가 미끌미끌해져.
네. 네.
미끌미끌해.
아,
조심해야 돼.
저는 요즘 평지랑 약한 언덕에서 할 때도 잘 될 땐 잘 되는데 안 될 땐 삐끗거려서 약간 넘어질 것 같았어요.
<laughs> 계속 박자 찾으면서 연습하면은 이제 너의 댄싱이 되는 거야.
네.
선수들도 보면은 선수마다 특유의 리듬과 특유의 몸짓이 있어.
네.
와, 힘들다.
이번 편도 또
<laughs> 오늘도 말이 없어지는구나.
말이 없어질 것 같은 강한 기분이 들어요, 언니.
아, 자, 자, 자. 우와, 우와, 와,
아,
짜.
언니 코너가 4개인 거죠?
요게 마지막이야, 이제 내려가면.
아, 정말요?
후. 와,
아, 저는 오늘은 댄싱을 좀 자제해야겠어요.
아, 진짜. <laughs> 오늘은 많이 미끄러.
<laughs> 네. 그래도 알려주신 것처럼 밖에서 안으로 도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저 안쪽 경사는 엄청난걸?
그런가?
그래, 여기가 끝은 아니야.
네. 예? 여기 끝 아닌가요?
<laughs> 우리는 이 하이라이트는 넘었지만 당목령은 더 올라가야 돼.
네. 네, 여기 당목령 아니에요?
중간이야, 잠깐.
아, 언니 저한테 왜 그러시죠?
<laughs>
<laughs>
여기서 좀 더 올라가야 돼. 근데 아까처럼 이렇게 센 코너는 없어.
아유. 네, 아, 은은하게 또 올라가면 되는군요.
그냥 이렇게 계속 올라가. 산은 통상적으로 해발이 100m 높아지면은 1도가 떨어진대.
네.
그러니까 대관령이나 이런 거 8, 900이잖아.
아, 네.
그러면 8도, 9도가 더 낮은 거야.
오, 아, 네.
여기 해발이 지금 꽤 높아. 7, 800 선일 거야.
아, 여기도 진짜 높네요. 근데 우중 라이딩도 브레이크만 조심하면 꽤 매력적인 <laughs> 라이딩인 것 같아요.
그치? 본인의 안전에만 스스로 하면은 우중 라이딩도 재밌어.
네.
물론 끝나고 나서 뒤처리가 옷 다시 빨아야 되고 자전거 녹슬지 않게 다 정비 봐줘야 되고, 비 맞고 나서 정비 안 하면 체인도 녹슬고 자전거 금방 망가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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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럼 저도 정비해야겠네요?
그치.
아예 잘 몰랐어요.
<laughs> 저 서울 올라가면은 자전거 한번 싹 닦어.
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쪽에 이물질 껴있으면은 제동력도 약해지고 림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까 비 오고 난 다음 날은 브레이크 패드 한번 꼭 보고.
아, 네. 네. 아, 네, 언니. <laughs>
보라, 저기 보이지 저거? 약간 끝 같아 보이지?
네.
거기가 끝이야.
저 평지 쪽이요? 좋았어요.
평지처럼 보이는. 뭐야, 좋았어? 불태우게?
<laughs> 네. 정말 마음은 달려가고 싶은데 다리가 안 움직여요, 언니.
<laughs> 아, 그래도 야, 꼬작꼬작 올라와서 다 올라왔다.
네.
아,
아,
살 것 같아. 그래도 끝이 보여.
네.
저기까지 올라가서 우리 사진 찍고 놀러 가자.
네. 좋아요.
아.
따뜻한 커피도 마셔야겠어요, 언니. <laughs>
<laughs> 커피숍이 있을까?
네.
있길 바란다. 나는 소망한다.
저도.
후.
여기 있다.
어, 방목령.
방목령.
저기 오른쪽 가자, 오른쪽.
우와. 아.
흙 조심하고 여기 오른쪽으로.
네. 네.
후!
우와.
아.
따뜻하다. <laughs> 이제 살겠어요.
아.
왜 커피를 마시는데 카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온몸으로 퍼지는 기운.
너무 따뜻하다.
우리 아직 조금 더 가야 되는데 비도 좀 너무 많이 맞았고 이제 체온도 조금 올려야 되고 그리고 정비도 조금 봐야 되니까 일단 잠깐 쉬고 정선까지 얼마 안 남았어.
네. 네.
지금 우리가 이쪽에서 이렇게 쭉 와가지고 이제 저기 보이는 길 따라서 가면 되는데 그냥 많이 안 가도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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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아 이제. 그리고 내가 전화해봤거든, 정선에.
네. 네.
비 안 온대.
좋아요.
응.
여기서 이렇게 이제 했으니 힐링 라이딩을 그곳에서 할 수 있는 거겠죠? <laughs> 자꾸 힐링만 생각나요. 힐링 라이딩, 힐링 라이딩. 할 수 있겠죠?
아니 힘들었어 요즘에?
네, <laughs> 네 언니 오늘요.
<laughs> 길이 힘들어. 아니 오늘 힘들었다고?
네, 네, 네.
그치. 한 주의 피로를 풀어낼 수 있는 힐링 라이딩 정선에서 해봅시다.
네, 좋아요.
그래, 그럼 커피 한 잔 더 하자.
네, 짠 할까요?
마저 먹고 좀. 아니 괜찮아. 나 그것도 고개 돌려서 안 돼 그거.
그래요? 그냥 마실게요. 아, 예.
<laughs> 아, 맛있어. 그냥 여기서 끝낼까?
아, 갑자기 피디님이 눈 마주쳤는데 상당히 무섭네요. <laughs> 아니, 언니 가죠. 이거 마시고 가요.
Everything changes.
보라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정선 쪽으로 가잖아.
네.
가다 보면은 폭포도 있어.
저희 폭포도 보고 가요?
폭포도 볼 거야.
좋아요. 폭포 안 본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오, 야, 우리 되게 빠른데? <laughs> 와.
여기 길이 좋아가지고
와.
더 금방 가겠는데요?
오, 진짜 금방 가겠다, 우리.
근데 여기는 폭포가 여러 개 있는 건 아니죠?
그냥 하나인데 인공폭포로 알고 있어.
아.
근데 이제 거기 이제 폭포는 아무래도 경치가 좋으니까 멈췄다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앞에 막 바위 있어.
와.
오, 진짜 신선이 놀았을 것 같아, 여기.
네. 너무 멋있다.
네, 오늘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 라이딩을 했는데요. 강릉에서 정선으로 넘어오는 길이 사실 굉장히 좋고 굉장히 아름다운 길인데 그렇게 아름답지만은 않았습니다. 비를 엄청 맞았고요. 그래도 제가 꼭 여기서 라이딩을 했던 이유는 정선 같은 경우 굉장히 라이딩하기가 좋은 곳이에요. 뭐 옆으로는 영월, 태백, 오늘 온 강릉까지 강원도 중심부에서 정말 이리저리 투어를 다닐 수 있는 좋은 코스고요. 어딜 가도 령 하나 정도는 끼고 돌 수 있는 코스가 나와요. 그래서 한 80에서 100km 정도로 라이딩 코스를 잡으시면은 굉장히 아름답고 예쁜 코스로 라이딩을 즐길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강릉에 오는 고속도로가 뚫리면서 구도로인 이 라이딩을 하는 오늘 도로 같은 경우는 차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차들의 스트레스나 차들의 방해 없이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코스이기 때문에 저는 정선을 라이딩 코스로 많이 추천합니다.
강원도 라이딩 같은 경우는 예전 대관령 대회 때 한번 와보고 정말 제가 즐기러 온 라이딩으로는 처음 온 건데요. 사실 제가 라이딩을 하고 싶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멋있는 자연 경관들을 보면서 제가 그 길을 자전거를 타면서 구경하면서 다니는 것 때문에 시작을 한 거였어요. 뭐 힘들어가지고 보지 못할 때도 있지만 차로 올 때는 아예 운전에 집중하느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자전거는 힘들 때 지나가더라도 정상이나 내리막에서 다시 여유를 가지고 이곳저곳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라이딩 같은 경우도 제가 항상 사진 속으로 좋아하는 그런 꼬불꼬불한 길도 갔었고 오늘은 이렇게 폭포도 보고 이제 또 이번 지금 이 시간이 지난 후에는 또 다른 재밌는 것들을 많이 보러 갈 예정이어서 좀 더 기대가 되는 시간인데요.
보라야, 이제 우리가 벌써 세 번째 라이딩 했잖아.
네. 네, 맞아요.
어떤 거 같아, 이제?
저는 한 해 한 해가 지날수록 더 많이 많이 찍고 싶어요.
어. 어.
<laughs> 왜냐면 너무 좋은 길도 많이 가고 안전하게 또 갈 수 있으니까 배우는 것도 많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응. 생각보다 예쁜데 진짜 많지 않아?
네, 근데 앞으로 더 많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더 기대돼요. 계속 찾아보고 싶어요.
어, 맞아. 보통 시간도 없고 하니까 다 서울 근교로만 다니는데 조금만 나오면 더 좋고 예쁜 길들이 진짜 많거든.
네.
구절리 마을 들어왔다.
아, 정말요? 여기?
이거 이런 거.
근데 뭔가 지금부터 좀 귀여운 것들이 많이.
저봐.
아, 꿀벌도 있네.
꿀벌 있고. 응. 저기가 레일바이크 타는 데래.
우와. 아, 언니 그래서 아까 저한테 사마귀 앞에서 <laughs> 사진 찍어주신다고 하신 거군요.
사막에 한번 사진 찍어준다고. 아, 얘네 뭐야?
<laughs> 아, 진짜 귀엽다.
그치, 귀엽지?
네.
그래서 진짜 그냥 옛날에는 여기 있어서 조금은 부흥했던 마을이 여기 없어지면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참 예쁘고 좋더라고, 보면서.
네. 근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관광객들도 많아지고.
맞아. 쟤는 뭐야?
아니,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베이커리래. 배짱이가 베이커리 하나 봐.
귀엽다.
오.
아.
네, 오늘도 강릉에서 정선까지 무사히 라이딩을 완료했습니다. 우!
와! 좋아요, 언니.
<laughs> 아, 아침에 비가 많이 왔죠.
네.
아, 우중 라이딩 정말 싫었지만, 아, 그래도 경치가 좋으니까 참으면서 열심히 탔던 것 같습니다.
네.
어땠어요?
저는 생각 외로 좀 좋았어요. 물을 마실 수 있어서. <laughs> 언덕에서 물을 마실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다음번에는 물 먹는 걸 연습해 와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 돼요. 몸에 나빠.
네, 네. 아, 네.
<laughs> 아, 그래도 보라가 추워서 중간에 힘들다 그러면 어떡하나.
알겠습니다. 네.
아, 우리 올라갔던 당목령 거기가 너무 힘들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잘했어요.
아, 네네. 네. 언니가 계셨기 때문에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입니까?
진심입니다.
네.
<laughs>
<laughs> 구절리는 정말 아기자기하고 예뻐서 사진 찍기도 좋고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면은 앞쪽에 식당도 있으니까 중간 코스로 들려서 식사도 하시고 가시고 정선까지 또 얼마 안 걸리니까 정선까지 가셔도 되고요.
네. 네.
정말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요.
보라 씨 오늘 뭐 배운 거 없어요?
저는 오늘 우중 라이딩에서 조심해야 될 것들 여러 가지를 너무 많이 배워서 네, 정말 오늘 하루만 만에 <laughs> 정말 많은 걸 배워서 또 한 번 발전하는 제가 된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너무 많이 배웠죠. 네. 네,
다음번에 혹시 가게 되면 또 옆에 계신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같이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맞아요. 라이딩 도중에 이렇게 비가 내려도 당황하거나 멈추지 말고 조금 천천히 가면서 조심하면서 타면은 또 재밌는 라이딩이 될 수 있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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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집에 가서 뭐 해야 된다고 그랬죠?
오늘 집에 가서요? 일기 쓸. <laughs> 뭐였죠?
자전거 보라 그러잖아요.
아, 맞죠, 맞죠. 자전거 정비하겠습니다.
<laughs> 자전거 정비하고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열심히 닦을게요. 네.
네, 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또 어디 갈까요?
다음 주도 uphill로 가시죠, 언니.
오, 당당한 모습 이제.
네, 네.
좋습니다. 다음 주도 좋은 곳으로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고 끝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렛츠고 라이딩!
Let's go 라이딩!
안녕하세요. 오디바이크 손준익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르막길에서 페달링 부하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쉽게 정확하게 변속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하를 많이 주겠습니다. 근데 부하가 걸린 상태에서 변속을 하게 되면 아주 상당히 불쾌한 소리를 내면서 자전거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 같은 소리가 나죠. 예. 부하를 건 상태에서 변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sprocket에서는 체인이 물려가지고 이탈을 하지 않으려고 버티고 있는 거고요. 밑에 가이드 풀리는 이탈을 시키려고 하니까 이렇게 불쾌한 소리를 내면서 변속이 되지 않습니다. 이 변속이 되지 않는 힘들은 행어 쪽에 고스란히 전달돼서 행어 파손이나 프레임 파손을 야기시킵니다. 따라서 이렇게 평지에서 부하가 많이 걸리거나 아니면 오르막길에서 부하가 걸린 상태에서 변속을 하시려면은 오르막길을 올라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여기서 변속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부하를 많이 주시고 순간적으로 부하를 주신 상태에서 관성에 의해서 오르막길을 자전거가 올라가고 있을 때 힘을 살짝 빼서 부하가 거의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변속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변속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살짝 부하를 더 주고서 그 상태에서 힘을 살짝 뺀 상태에서 변속을 합니다. 부하가 걸려있는 상황에서 변속을 하실 때는 먼저 토크를 강하게 줘서 자전거가 관성에 의해서 어느 정도 나갈 수 있게끔 힘을 줘서 자전거에 에너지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짝 힘을 뺀 상태에서 변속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셔서 안전한 라이딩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 야, 우리 되게 빠른데? <laughs> 와!
멋있는 자연 경관들을 보면서 제가 그 길을 자전거를 타면서 구경하면서 다니는 것 때문에 시작을 한 거였어요. 근데 뭔가 지금부터 좀 귀여운 것들이 많이 꿀벌도 있네.
봐봐. 꿀벌 있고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좋은 곳에서 풍경도 보시고 사진도 찍으시면서 즐거운 라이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